기독교 사회에서는 인간은 원래 죄가 많아. 성악설이었어요. 어머, 근데 루소가 살던 시대는 완전 현대가 아니에요. 캐톨릭이 엄청 지배했던 그런 시대인데, 아니 이런 이런 시대에 성경하고 완전히 배치되는 성선설을 얘기하면 이 사람은 완전히, 그죠, 잡히면 죽는 거예요. <laughs> 그때. 자, 그런 그 어, 되게 무, 위험한 얘기를 한 거예요, 이때. 자, 어쨌든 그래서 어, 루소는 인간은 선한 존재다. 원래 선하게 태어난다. 유아는 선하다. 이렇게 보았어요. 원래 조물주의 손에서 선하게 태어난 인간이 어, 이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와 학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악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 인간을 원래 선한 존재로 보았습니다. 자, 대표적인 철학자 루소, 루소인데 어, 인간은 창조자의 손에 의해서 자연성을 가지고 선하게 태어나지만 점점 점점 오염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극교육론을 주장한 거예요. 소극교육을 실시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제 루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인간 원래 이제 루소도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제도권의 교육을 못 받았어요. 자, 루소는 어, 루소를 낳다가 엄마가 돌아가 버리셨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손에서 조금 이제 아빠가 좀 기르다가 그 다음에 삼촌한테로 갔거든요. 자, 그래서 제도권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데 엄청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논문을 이렇게 써가지고 프랑스에서 진짜 권위 있는 그런 학술 대회인 디종 아카데미에다가 논문을 기고했어요. 그 논문의 제목이 뭐였냐면 학문과 예술은 인류의 발전에 기여하였는가 그렇지 아니한가 라는 논문을 발표를 했어요. 제목이 이제 이 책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게 원래 프랑스어잖아요. 그래서 그걸 번역하다 보니까 좀 다른데 학문과 예술은 인류의 발전에 기여하였는가 그렇지 아니한가. 루소의 답은 뭘까요? 그렇지 아니하다. 이거죠. <laughs> 학문과 예술은 완전 쓰레기야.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한 거예요. 착한 애들을 데려다가 다 쓰레기 만드는 게 학문과 예술이야. 인위적인 문화는 다 나쁜 거야. 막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 그런데 디종 아카데미에서 다 너무 놀랐어요. 왜냐하면 디종 아카데미에는 정말 막 이름난 학자들만 기고를 하고 이름난 학자들이 상을 받아야 되는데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사람이 일 등 딱 받으니까 다 너무너무 놀란 거죠. 그래서 어, 디종 아카데미에서 일 등 딱 했는데 이제 루소의 생각은 그래서 좀 거칠고 어, 제도권의 학자들이 갖고 있는 생각, 생각을 완전 깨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루소의 책은 그래서 전부 다 금서예요. 금서. 전부 이제 책 이렇게 걸리면 다 불태워버리고, 지금 성선설 이런 거 얘기하면 당시에 캐톨릭의 파워가 얼마나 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제정일치, 정치하고 종교하고 일치된 그런 사회였는데 잡히면 죽는 거예요. 맨날 도망다니고 부, 책은 다 불태워버리고 성선설만 얘기한 게 아니라 사회 계약, 계약설 이런 얘기도 했거든요. 뭐죠? 왕하고 어, 평민하고 노비하고 우린 계약관계, 계약은 언제든 깰 수 있잖아요. 계약관계라고, 아니 원래 타고났지, 원래 타고난 거지. 뭐 어, 너는 원래 왕의 종자로 태어났고 얘는 원래 노비의 종자로 태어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계약했다. 아, 나는 지금 프랑스 사람이지만은 어, 계약 파기하고 미국 간 미국 사람 돼. 뭐 이 얘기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때 사회에서는. 그래서 어, 루소의 생각은 나중에 프랑스 혁명에 어, 굉장히 중요한 영감을 주는 그런 사상이 돼요. 그래서 루소의 영, 영향을 되게 많이 받은 로베스피에르 이런 사람들이 루소한테 막 감동을 받아가지고 어, 프랑스 혁명을 막 일으켜요. 그래서 루소의, 루소의 묘지하고 어, 로베스피에르의 묘지하고 이렇게 인접해 있어요. 빵떼용 묘지라고 하는데 되게 인접해 있어요. 그래서 루소의 생각은 엄청난 생각들이 많은 거예요. 뭐 사회계약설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어, 그 사람 논문도 되게 좀 희한하잖아요. 학문 예술은 다 기득권자들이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쓰레기라니. 그러면 우리는 뭐야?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맨날 도망 다녀가지고 루소가 살던 시대에 이제 프랑스는 귀족하고 뭐 이런 게 다 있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귀족들이 당시 이제 살롱 문화라는 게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살롱이라는 단어가 별로 그렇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데 원래 프랑스의 살롱이라는 것은 굉장히 귀족들이 사는 넓은 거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드 살롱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그 어, 거실을 얘기하는 건데 왜 옛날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막 귀부인들이 막 멋진 치렁치렁한 드레스 입고 있잖아요. 막 가면도 쓰고 이렇게 하고 막 널찍한 그런 어, 공간에서 막 무도회도 하고 공연도 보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공간을 살롱이라고 했는데 살롱 문화에 이, 이 루소가 맨날 초청돼서 다녔어요. 어, 귀부인들이 너무 좋아한 거예요. 왜냐하면 말을 이제 막 강연 같은 거 하고 막 얘기하면 이 사람의 생각이 막 너무 멋있잖아요. 완전 천재니까. 그래가지고 막 수많은 그런 귀부인들한테 지원을 받아가지고 맨날 도망 다니고 남편들은 잡으러 다니고 <laughs> 귀부인들은 도망시키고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귀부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막 열심히 도망 다니고 계속 글 쓰고 책 나오면 다 불태우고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 사람은 이제 계속 망명 다니고 <laughs> 프랑스에서 스위스에서 막 망명 다니고 그리고 이제 이 천재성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었죠. 그에 비해서 듀이는, 존 듀이는 전통적인 교육을 받은 이제 학자예요. 이렇게 그런 차이가 있어요. 듀이, 이제 루소가 쓴 어, 에밀 이런 책들은 보면 이제 교육을 되게 잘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루소는 이제 막 귀부인들하고의 그런 관계도 문란하고 이래가지고 자식을 막 여러 명의 자식을 여러 엄마로부터 이제 자식을 다 낳아가지고 그 자식들을 전부 고아원에 다 갖다 줬어요. 자기가 기르지 않고. 자기는 돌아다니면서 방황하고 글 쓰고 뭐 이래야 되니까 전부 고아원에 다 갖다 주고 에밀처럼 절대 기르지 않고 그냥 다 무책임하게 전부 고아원에 다 갖다 주고, 그리고 이제 말, 말년에 술집 잡부였던 테레즈하고 이제 정착을 하고 살아요. 그래서 테레즈로부터 마음의 평안을 얻고 이제 세상을 떠났죠. 자, 그래서 루소의 그런 어, 자연주의적인 철학은 그 굉장히 거친 철학을 담고 있고, 프랑스 혁명에, 프랑스 혁명이 어, 이런 세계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거든요. 근데 그런 프랑스 혁명에 중요한 영감을 준 사상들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삼백오십일 페이지에 철학자 루소, 루소는 인간은 창조자의 손에서 자연성을 가지고 태어난다, 이렇게 생각했고요. 도덕 규범과 질서 뭐 이런 것들을 준수하기 이전에 이 도덕 규범과 질서가 이제 틀려먹은 게 많다, 이렇게 본 거죠. 자, 그랬는데 정말 자연의 상태가 이제 곧 선이다. 아, 그랬는데 어, 선한 존재인 인간이 결국은 어, 문화 뭐 이런 것 속에서 남하고 비교하고 막 이러면서 막 타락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아의 본성이 사회에 의해서 오염되지 않도록 소극 교육을 해야 된다. 사회로부터 격리시켜서 자연으로 돌아가라. 자연성이 부합될 수 있는 교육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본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러다가 이제 능동적인 아동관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요거 이제 듀이나 뭐 이런 사람들하고 관련성이 좀 있는 거죠.